안녕하세요, 락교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금곡동에 있는 근린상가 경매 물건 하나 보려고 하는데요. 이 물건은 감정가가 육십육억, 최저가가 사십육억인데 금액이 굉장히 세죠. 근데 그만큼 굉장히 좋은 물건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건물 면적이 육십일 평이나 되는 건데 상속되는 과정에서 이렇게 경매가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백일 호, 백이 호, 백십칠 호까지 총 세 개 호가 나와 있고요. 현재는 올리브영으로 운영이 되어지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증금 일억에 월세가 이천칠백만 원이라고 신고가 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천십오 년부터 신고가 되어 있는 것을 보면요, 이천십오 년부터 같은 자리에서 영업을 계속했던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이천십삼 년에 근저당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에 소유권 이전이 됐는데요. 건물 등기를 보니까 약 이십 년 전 이천삼 년에는 십억이 안 되는 금액으로 이 물건을 분양을 받으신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야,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감정가가 육십육억을 하는 만큼에 대한 이유가 있습니다. 월세가 이천칠백만 원이죠. 그래서 이 물건에 권리상 문제는 전혀 없고요. 올리브영에서부터 십억에 대한 근저당권 설정이 되어 있죠. 이 자리에서 영업도 하는 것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자리가 좋다라는 걸 이 올리브영이 대신해서 알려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보통 다이소, 스타벅스, 올리브영 이런 프랜차이즈들은 굉장히 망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많이 찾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인기 있는 브랜드이기도 하고요. 입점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입지라는 걸 대변해주고 있는 것 같기도 하죠. 그래서 이 물건의 사진을 한번 보면요, 지금 월세가 이천칠백만 원이나 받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 보여요. 지금 올리브영도 이렇게 잘 돼 있고, 이 위로 보면요, 병원 건물입니다. 안과, 의원, 뭐 간호학원부터 해서 한의원도 있고 치과도 있죠. 통증의학과, 건물 자체가 거의 병원 건물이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굉장히 자리가 나쁘지 않다라는 거죠. 여기 자동차나 유동인구만 봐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이 정도면 아주 명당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물건입니다. 이곳은 굉장히 이 금액이 비싸지만 비싼 만큼 값어치를 하는 그런 곳이라고 보여지는데, 최근 로드뷰를 가지고 왔더니 버스 때문에 보이질 않아요. 그래서 약간의 과거 시점으로 돌아가서 보니까 이 자리가 제대로 보이더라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요, 몇 년 전이긴 했지만 여기 앞에가 이런 광역버스가 다니는 굉장히 큰 버스 정류장이 있기도 하고요. 지금 여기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만약에 이 물건을 내가 사십억의 대출을 받아서 현재 사십육억으로 제가 낙찰을 받았다 생각을 한다면요, 매월 갚아야 되는 원리금 균등으로 봤을 때는 이천백사십칠만 원 정도, 그러니까 이천칠백만 원의 월세를 받아도 많이 남죠. 이제 이자를 내고 나면 가져가는 금액이 확 줄어들긴 하지만 만약에 이게 일 퍼센트라도 줄어들게 되면 바로 천구백만 원 남는 게 확 커지죠. 이 정도 값어치 현재 사십육억 이상을 할 것 같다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아요. 웬만한 근생 건물 이상의 수익을 가지고 있는 상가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물론 나중에 이 상권이 변화가 될 수는 있겠지만 이곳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더블 역세권이기 때문에 사실 신분당선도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는 상권이 망하기가 아주 쉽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굉장히 좋다. 이 주변의 아파트로 보면요, 항아리 상권이라고 볼 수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간에 밀집이 되어 있는 곳에 메인 상권이기 때문에 자리도 아주 좋고 괜찮은 그런 물건이라고 보여집니다. 금액은 크지만 괜찮은 물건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물건 잘 한번 살펴보시고 좋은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